오늘은 <clears throat> 자랑할 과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랑할 과는 말씀 언변 플러스 사람을 뜻하는 대자, 그 다음에 땅 이름 울자입니다. 울자 이거는 웅덩이를 뜻합니다. 웅덩이 또는 개울 또는 꼬랑, 이걸 뜻합니다. 그래서 개천에서 용났다는 말을 할 때 이 자랑과자가 그 개천에서 용났다는 말과 상통하는데, 개울을 뜻하는 울자에서 사람이 큰 사람이 나오고 그 큰 사람이 나왔다는 것을 사방팔방에 말한다는 것입니다. 즉 알상급제나 또는 공직에 나가거나 이런 때 썼습니다. 뭐 장사 잘 돼가 돈 많이 벌 때는 버는 거는 그 옛날에는 장사하는 건 아주 천한 직업이었으니까 별 자랑할 게 없었는데, 급제하거나 공직에 나갔을 때는 이제 자랑을 했습니다. 근데 그 옷자가 울자가 다른 데에서 쓰게 되면은 바지 고자입니다. 즉 사람이 개울을 건너거나 웅덩이를 건널 때 그 옛날 속내의를 안 입었어요. 옛날에는 우리가 팬티라는 말이나 그거를 일본 사람들은 그걸 사리마다라 해가지고 그 국부만 가리는 옷을 입었는데 사리마다 또는 근래에 들어와고는 팬티 이런 말이 들어왔지, 옛날에는 속옷, 뭐 내의, 뭐 속옷 이렇게 썼지 다른 뭐 이름이 없었어요. 그래서 바지를 벗으면 바로 이렇게 빨가벗게 됩니다. 그래서 사람들도 있고 이런 때문에 이제 바지를 벗지는 못하고 허벅지까지 걷어 올리거나 또는 종아리 위에까지 걷어 올려 가지고 또랑을 건넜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또랑을 건널 때 걷어 올리는 옷이라 해서 바지를 뜻합니다. 웃도리까지는 벗지는 않합니다. 그 또랑물 건널 때. 그리고 그 또랑물은 그 또랑에 고인 물이 뭐 마차가 지나가고 또는 뭐 짐승이 밟고 지나가고 이래서 더럽다고 웅덩이에 물엔 물 숫자가 붙여서 웅덩이의 물은 더럽다 하여 더러울 오자라고 합니다.
요즘은 개천에서 용이 나지 않는 세대라고 하여 강남에서 용이 난다 하지만은 아직까지도 많은 젊은이나 많은 집에서는 자식 하나 잘 키우려고 노후 대책도 없이 돈을 많이 그 자식들에게 투자를 합니다. 그 투자를 했으면은 나중에 보상을 받아야 되는데 그 보상을 못 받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입신 출세한 자제들은 꼭 부모님을 잘 모셔서 그 은혜에 보답하는 그런 좋은 사람이 되었으면 합니다. 그 자랑할 과, 파생되는 단어는 과장하다, 이런 또 과장하다는 말이 있습니다. 예.